새로운 지혜의 조각을 찾으셨군요. 안녕하십니까, 노병천입니다. 손자병법 제삼십구 강 시작합니다. 우리는 지금 계속 모공 제삼 편을 보고 있습니다. 머리로 싸워 이기는 것을 말하고 있죠. 온전한 상태로 가능한 목적을 이루라, 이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. 원문 보시겠습니다. 그러므로 용병을 잘 하는 자는 적의 군사를 굴복시키되 싸우지 않고, 적의 성을 점령하되 공격하지 않고, 적의 나라를 훼손시키되 오래 하지 않으니 반드시 온전함으로써 천하에서 승리를 다투기 때문에 군사를 둔하게 하지 않으면서도 이익을 온전하게 할 수 있으니 이것을 두고 모공의 법이라 한다. 고 선용병자 구린지병이 비전야, 발인지성이 비공야, 회인지국이 비구야, 필이 전쟁어 천하, 고병부둔이 리가전, 차 모공지법야. 네, 이 어기들의 중요한 핵심 찾으셨나요? 네, 두 가지입니다. 두 가지. 적을 공격하되 깨지 말고 가능하면 온전한 상태로 내 목적을 이루라는 것이고, 두 번째는 공격하되 원정 가서 전쟁을 하되 오래 끌지 마라, 빨리 끝내라 하는 것이 또 하나의 핵심입니다. 자, 정리합니다. 깨지 마라. 파, 나쁘다. 온전히 하라. 온전한 상태를 가능하면 유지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라. 온전한 전. 또 오래 끌지 말고 빨리 끝내라. 단, 짧을 단입니다. 그래서 전, 단, 이 두 가지가 핵심 어기죠. 실제로 그 당시 전쟁을 보면은 왕 합려 입장에서는 초나라를 상대해야 됐습니다. 초나라. 그래서 오랫동안 오초 전쟁을 했죠. 손문은 그것을 잘 알아요. 그래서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. 초나라가 거리가 굉장히 멉니다. 어쩔 수 없이 싸워야 되잖아요. 왜? 싸울 입장이 되었으니까. 안 싸울 수 없으니까. 그러면은 멀리 있는 나라와 상대해서 내가 원정 가서 싸울 때는 절대로 깨지는 것이 많으면 안 돼요. 피해가 많으면은 상대방을 깬다. 그것도 나쁘잖아요. 그러면 나도 많이 깨지니까. 그래서 자국에서 또 많이 가져와야 되니까 나쁩니다. 그리고 그 땅을, 그 성을, 그 나라를 내 것으로 만들었다 하더라도 깨진 상태로 만들면은 나는 그만큼 적은 것을 가져가잖아요. 손해보잖아요. 그래서 가능하면 온전한 상태를 유지하라. 그것이 적도 결국 내 것이니까 내 것을 많이 잘 유지하는 것이 되고, 또 나도 상대적으로 깨지지 않으니까 나도 온전히 유지되는 이런 결과가 나오잖아요. 그리고 또 하나, 멀리 가 있는 적을 상대할 때는 빨리 끝내고 와야 됩니다. 오래 끌면 끌수록 자국이 위험해져요. 자국, 자국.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주변의 제후들 때문에 위험하잖아요. 그래서 두 가지 관점이 있는 겁니다. 자, 여러분, 그 당시 전쟁이나 요즘의 전쟁이나 또 경쟁 환경에서도 중요한 것, 단 일 회로서 딱 한 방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. 전쟁 딱 한 번으로 모든 것이 끝납니까? 호시탐탐 노리는 또 주변의 많은 적들을 또 상대해야 됩니다. 요즘 경쟁도 마찬가지죠. 한번 경쟁에서 이겼다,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. 또 다른 경쟁을 또 준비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중요한 것, 나도 온전함을 유지해야 되고 또 내가 상대하는 상대도 가능하면 온전하게 만드는 것이 좋고, 그리고 그 결론은 빨리빨리 끝내는 게 좋다. 그 성과 질질 끌지 않고 가능하면 빨리빨리 이익을 남기는 것, 이런 것이 굉장히 좋다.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. 온전한 상태를 가능한 유지해서 내 뜻을 이루라. 부전승의 개념이 바로 이것이죠. 다음에 모든 경쟁은 빨리 끝내고 성과, 이익은 빨리빨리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하라. 이 두 가지 축 잊지 마십시오.
새로운 지혜의 조각을 찾으셨군요.